만물상, 가야산 만물상 코스로 들어갑니다. 안개가 짙어서 아주 곰탕이네요. 가야산 만물상 코스 오늘이 6번째 올라가는 것 같은데, 제가 처음 왔을 적에 대장이랑 같이 왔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완전 곰탕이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 이후로 맑은 모습 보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지난번에 한번 맑은 모습을 봤는데 오늘도 또 곰탕인 것 같습니다. 오늘 목적은 많이 걷는 데 있기 때문에 곰탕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요즘 비가 오락가락해서 운동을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열심히 걷는 것을 목표로 정상까지 가보겠습니다. 정금나무, 정금이죠 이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제 아직 안 익었습니다. 설이나 맞아야 먹을 수 있어요. 저희 동네에서는 도판냄이라고 그랬는데 아마 공식 명칭은 정금일 겁니다. 한국의 토종 블루베리라고 하겠죠. 설이 맞으면 제법 먹을만한데 어떤 녀석은 너무 셔서 먹기가 좀 곤란한 녀석도 있습니다. 이 녀석은 아예 파란하네요. 아직 햇볕을 못 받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거미줄을 아주 예술적으로 쳐놨습니다. 밤새 아무것도 못 잡은 모양인데요. 멀쩡합니다. 거미는 딱 한가운데 도사리고 있습니다. 가야산도 또 여기저기 공사를 하네요. 아주 위험한 곳은 공사가 필요하겠지만 웬만한 곳은 자연 상태를 보존하는 것이 좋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많은 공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적당한 수준에서 공사가 진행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바위 사이로 거친 <clears throat> 코스를 지나기도 하는데요. 계단이 없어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도록 바위들이 계단 역할을 해줍니다. 여긴 또 친절하게 구조물을 만들어 줬네요. 완전히 곰탕입니다. 올 때마다 곰탕이라 가야산은 곰탕인가 봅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늘 곰탕이구나. 이게 가야산의 본 모습이구나. 에휴, 한심해서 넋두리를 해봤습니다. 만물상 최고의 포토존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곰탕입니다. 하하, 참 좋다. 동쪽에서 해가 살짝 나오고 있거든요. 갤지도 모르겠습니다. 상아덤에 도착했습니다. 상아덤에 도착했는데 공사 자재가 가득 쌓여 있습니다. 이 무게가 엄청날 텐데 데크가 이렇게 튼튼한가? 좀 불안한데요. 해가 조금 나오네요. 정상에 올라가서 맑은 날이, 갯날이, 환한 날이 펼쳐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희망사항입니다. 상아덤 측면입니다. 출입금지라고 푯말이 있습니다. 그전엔 올라가기도 했는데 올라가도 뭐 별거 없어요. 이제 여기서 서성재까지는 한 200~300m 이 정도 됩니다. 사실 만물상 코스는 이 상아덤에서 끝난다고 봐야 되겠죠. 저 앞에 가면 문이 거창하게 있습니다만 숲길을 잠깐 지나가면 됩니다. 자, 서성재까지 또 갑시다. 만물상 탐방로 끝입니다. 서성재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저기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옹기골로 내려가는 겁니다. 옹기골로 내려가 본 지가 하도 오래돼서 오늘은 그리 한번 내려가 볼까 생각 중인데 예정입니다. 매우 어려움, 가급적 용기골 탐방로를 이용해 주세요 라고 써있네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이 녀석은 은꽁의 다리일거려. 산꽁의 다리도 있고 은꽁의 다리도 있고 참 가지각색입니다. 은꽁의 다리. 이건 은분취가 이렇게 폈다가 지는 걸까요? 이 녀석으로 봐서 은분취가 맞는 것 같은데 이런 모습으로 지는 것 같습니다. 질 때 아름다운 꽃은 동백인가 합니다. 네이버에서 흰 송이풀이라고 하는데 처음 보는 녀석이네요. 이 녀석도 본 녀석인 것 같은데 그동안 봤던 녀석과 달리 잎이 좀 다릅니다. 뭔지 잘 모르겠네요. 아, 또 사람을 고민하게 만드네. 야생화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 이제 정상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캘 것을 기대했는데 <laughs> 부질없는 것 같습니다. 시원합니다. 그래도 시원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면 시원하기를 넘어서 쌀쌀할 것 같아요. 날씨가 제법 가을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요 언저리 올라가면서는 멋진 소나무들이 참 많아요. 지난번에 포항 갔을 때 보니까 나무들이 막 재선충 때문에 그런지 산이 누러날 정도로 말라 죽어서 안타깝던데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완전히 꽃밭인데요. 구절초하고 저건 쑥부쟁이 같은데 갯개미취랍니다. 저기 은분취도 잔뜩 하고요. 산오이풀도 있습니다. 꽃밭이다. 드디어 칠불봉에 도착했습니다. 1433m입니다. 칠불봉. 신선이 사는 산이라 가려져 있어요. 안개에 갇혀서 신비스럽습니다. 갤련가? 기대를 하지 말아야죠. 상왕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용담입니다. 관암풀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관암풀인지 용담인지 잘 모르겠네요. 얘는 용담이고 관암풀은 좀 펴지는 걸로 같던데. 예쁘다. 색깔이 아주 좋습니다. 이건 수리취죠? 수리취가 아주 막 군락을 이루고 있네. 되게 많습니다. 수리취. 이건 비슷하게는 생겼는데 다르거든요. 네이버는 우엉이라고 그러는데 이 김밥 싸먹는 우엉이 이렇게 생겼나? 아이고 참, 갈수록 태산이네요. 허! 겠네. 한쪽은 겠습니다. 칠불봉. 해인사 쪽입니다. 하, 이만큼이라도 보이니 다행이다.
가야산 우두봉 해발 1430m, 칠불봉보다 3m 낮네요. 꼭대기로 올라가 봐야죠. 하늘이 조금 개고 있습니다. 대구 쪽은 흐리고요. 아쉽다.
지워야지.
와, 구름이 미쳤는데?
좀 내려앉으면 좋겠는데 내려앉지를 않네.
다시 찍어줄게. 구름 아니가 찍은 거.
와, 어떡하지?
아니, 좀 그쪽으로 내가 또
너무 가까운가 이거?
아니, 이게 카메라를 쭉
칠불봉입니다. 1시간쯤 놀다가 하산합니다. 갰다 꼈다 그러는데, 갰다 꼈다가 아니지, 갰다 흐렸다 하는데 아주 맑은 날을 기대할 순 없을 것 같아서 하산하기로 합니다. 서성재 용기골 탐방지원센터 2.6km. 오늘은 오래간만에 용기골로 가봐야겠습니다. 제가 용기골을 한 번 내려가 보고 안 내려가 본 것 같은데 <laughs> 별로 경치가 안 좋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올라오면서 물소리를 들으니까 계곡에 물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용기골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계곡이 크지는 않지만 등산로를 따라서 계속 물이 흘러가네요. 시원한 물소리가 듣기 좋습니다. 길이 미끄러워요. 조심해야겠습니다. 와, 계곡물이 여러 개가 합쳐져서 물이 많아졌습니다. 오, 장관이다. 제가 기억하는 용기골 코스는 질퍽한 등산로였는데 오늘 내려오면서 보니까 돌계단이 잘 되어 있고 또 계곡에 물이 많고 숲도 단풍나무가 되게 많네요. 단풍철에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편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탐방지원센터까지 1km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 만물상 코스를 통해서 칠불봉, 상왕봉 갔다가 용기골로 내려갑니다. 이제 가을이 오는 것 같습니다. 모두 건강한 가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